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우리가 고대 철학 텍스트를 읽다 보면 가끔씩 이제 부딪히는 문제, 특히 이제 어, 플라톤 책을 읽다 보면 어, 좀 의아하고 좀 이해가 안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뭐 큰 제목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왜 책을 쓰지 않았을까? 라고 잡았는데, 이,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문화적 배경, 이게 사실은 좀 좀 더 핵심적인 주제일 수 있고, 요 얘기의 한 가지 주제, 책 쓰지 않은 이유에 대한 한 가지 어, 배경 주제이기도 한 것이 구술문화와 문자문화의 구별입니다. 자, 우리는 뭐 문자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어서 어, 문자가 옛날부터 있었을 거라고 좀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렇진 않죠, 당연히. 어, 뭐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 한글도 한 오륙백 년 전에 만들어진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글자인 거죠. 그래서 어, 문화인류학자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이 또는 뭐 여러 가지 어, 어떤 문화를 연구하는 문화학자들이 어, 연구해 봐, 본 바에 따르면 문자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두 종류가 있겠죠. 고대 옛날에 옛날에 문자가 나오기 전에 살았던 사람들이거나 지금 현재 문자의 혜택을 보지 못하고, 이를테면 뭐 문명의 오지에, 문명이 닿지 않는 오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 문자 생활을 하지 않고 구술문화, 구술을 가지고 의사, 그러니까 입말을 가지고 의사 전달하는 사람들의 방식이거나, 이 두 가지가 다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성일 수도 있고 어떤 역사성일 수도 있는데, 그 연구들이 이제 그 구술문화와 문자문화에 대한 연구들입니다. 굉장히 좀 방대하고 어, 역사도 꽤 긴 오래된 그런 주제이기도 합니다. 자, 간단하게 구술문화는 뭐냐? 문자 이전에, 문자가 나오기 전에 입말을 중심으로 의사소통이 이루어지던 시대의 어떤 문화적 특징, 이걸 지금 구술문화라고 부르고, 문자문화는 문자 이후에 또는 문자 중심의 의사소통이 이루어진 이후의 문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왜 이렇게 구별하냐면 문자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 문자가 의사소통을 하는데 가장 주요한 매개체가 되는 시기는 그보다 훨씬 나중인 가능성일 가능성이 많아요. 뭐 예컨대 고대 그리스 아테네, 아, 아테네가 아니라 고대 그리스의 알파벳이 나왔고 로마의 알파벳도 나왔고, 그게 벌써 어, 한 삼천 년 전쯤이란 말이에요. 이집트는 그보다 더 오래됐죠. 근데 그 문자라는 거는 일부 지식인들 또 사제계급들이 전유하던 그런 특수한 문화였던 거죠. 그래서 이것이 대다수의 사람들의 의사소통 수단으로 활용되기까지는, 이를테면 서양 같은 경우는 이제 활자 문화가 등장하는 구텐베르그의 그 인쇄술 혁명이 와야만, 그때야만 비로소 이제 문자라는 것이 일반 사람들도 쓰게 되는 것이고, 사실은 더 생각해 보면 그 문자를 갖고 책을 보고 이럴 수 있는 시대는 사실은 십팔 세기, 십구 세기나 와야, 유럽은. 근데 한국은 더 하단 말이에요. 한국은 문, 문맹을 깨치는 사람들이 이십 세기나 와야 이제 문맹을 깨치는 거죠. 한글 덕분에 쉽게 그 문맹을 깨치는 그 비율은 굉장히 커졌습니다만, 그래도 교육의 혜택을 보지 못해서 글자를 모르는 사람이 지금도 있는 것처럼 이십 세기 초까지만 해도 상당수의 사람들이 글자를 몰랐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럴 때 문자는 있으되 사람들이 그것을 활용하는 정도에 있어서 구술, 구수의 입말에 비할 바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시기 구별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구술문화와 문자문화가 그 의사소통의 방식이 다른 것에 따른 어떤 의식구조, 문화의 영, 형, 형태의 어떤 특징들이 서로 구별이 됩니다. 어, 구술문화는 일단 말이라는 거는 하면 공기를 울리고 그리고 나의 고막을 울리고 그 다음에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걸 기록해야 되는데 기록할 수단이 문자가 없을 때는 당연히 기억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들으면서 바로바로 외워야 되는 거예요. 또는 한번 들었던 걸 계속 반복해서 훈련을 하고 연습하고 완전히 암기될 때까지. 그래서 이 구술문화 시대에는 사람들이 기억에 많이 의존했고 기억력이 좋았고 또 기억력 훈련을 했고, 그래서 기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화가 또 구술문화고, 어, 이쪽을 쭉 하고 이쪽을 합시다. 그 다음에 즉흥성. 이건 이제 이들은 기록을 한 어떤 문서를 갖고 읽는 게 아니고 연설을 하거나 이야기를 할 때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면서 바로 입으로 나타낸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번 입으로 한 말은 취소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한 말을, 말을 한번 해놓고 거기다가 뒤에 이어서 그 말을 보충하거나 수정하거나 뭐 이런 작업을 해서 계속 말이 이렇게 뭐랄까 순환되는 방식이죠. 덧붙어지고 보강되고 보완되고 뭐 이런 방식으로 이제 어, 의사 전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말이라는 거는 공기를 울리기 때문에 녹음기가 이런 게 없던 시절에는 당연히 말이 전달되는 공간적 한계가 있습니다. 사실은 시간적 한계도 있는 거죠. 말하는 순간 듣고 기억하는 방식에 의해서만 어, 뭐 기록이 됐고 나머지는 없으니까 그 그들이 말로 의사소통을 하는 사람들의 그 사회적 범위는 제한돼 있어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농촌 사회 이런 데죠. 그런 데서 늘 만나던 사람들끼리 말로 의사소통을 하고 또 그때그때 그 시간에 바로 그때 얘기하고 뭐 이렇게 되는, 그래서 그 삶이 구체적이고, 그러니까 아주 구체적인 것들을 보고 직접 보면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얼굴을 마주보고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어떤 추상적인 단위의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요, 그러니까 뭐 소도 이 소죠. 그러니까 뭐 뒷집 또리네 소 있지, 그냥 소 자체를 얘기하는 법이 없죠. 그러니까 어, 소라는 건 우리가 공동체에서 보고 자란 아주 독특한 소들. 그러니까 소들의 종류도 한정될 수밖에 없고, 뭐 이거를 소를 분류하고 뭐 이런 것도 별로 안 하죠. 그래서 되게 구체적이고 또 공동체 중심적이고, 의사소통이 공동체 안에서만 일어나니 공동체 중심적이고, 그리고 또 시간에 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은 시간 내 진행에 의해서 전달되는 거기 때문에 시간적인 특성을 많이 갖고 있는, 시간에 의존하는 그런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문자 문화는 앞에 구자라고 했습니다만 문자는 원래 추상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돌이라고 쓰잖아요. 물론 이제 우리가 입말로도 돌이란 말을 쓰고 그거를 다시 돌이란 그 기호로 만들긴 합니다만, 입말로 쓸 때 이 구술 문화에서는 그 돌은 눈앞에 있는 돌이에요. 돌을 보면서 얘기하거든요. 또는 어저께 같이 가다가 그 밭에서 캤던 돌, 그 돌이죠. 그냥 막연한 돌이 아니죠. 근데 글자로 쓰면 이거는 막연한 돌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글자, 문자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거든요. 내가 돌이라고 써서 편지를 보내면 두 달 뒤에 저 미국에 가서 누가 그 글자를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눈앞에서 보고 돌을 갖고 썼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그 내 돌을 공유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냥 글자만 공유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돌은 아주 추상적인 돌인 겁니다. 돌이기만 한 거죠. 뭐 하, 이게 내가 얘기하는 돌이 하얀 돌이면 앞에다 하얀이라고 써야 되고, 뭐 내가 봤던 돌이 뭐 화강이면 화강돌이라고 써야겠죠. 예. 그런데 그렇게 안 쓰면 서로 정보를 공유할 수가 없어요. 근데 어, 입말로 전하는 사람은 돌, 그때 그 돌, 그러면 다 서로 아는 돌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문자를 이루는 기본 단어들이라는 어떤 단위들이 추상적인 단위들인 겁니다. 마치 숫자들처럼 일, 이, 삼, 일이기만 하고 이이기만 한 것들이 모여서 숫자들 이루듯이 돌, 빨강, 뭐 울퉁불퉁 이것들이 합쳐져서 다 추상적인 것들이잖아요.
빨간색의 울퉁불퉁한 돌이라는 좀 더 구체화된 어떤 것, 의사 전달할 수 있는 단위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추상적인 것들이 모여서 좀 더 구체적인 것들을 조합해내는 방식이 이제 문자의 방식이라서 추상화돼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어, 이 문자 문화에 익숙해진 사람들은 추상적인 사고를 하는데 익숙해져요. 그래서 수학을 할 수 있게 되죠. 그 다음에 반성. 말은 그때그때 말하면서 바로바로 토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그런 하는 말 있잖아요. 어, 한번 뱉은 말은 쏟아진 물과 같아서 주워 담을 수가 없다. 한번 보낸 카톡은 취소가 안 돼요. 그죠? 문자지만 그거는. 근데 글은 써놓고 고칠 수가 있어요. 편지 보내기 전에 써놓고 다음날 읽어 다시 읽어보고 철자 틀린데 좀 창피한 얘기했던 거 뭐 이런 것들 다 고쳐서 좀 더 다듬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반성의 능력을 길러준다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논리. 이게 지금 추상적인 단어라는 단위들을 조합해서 어떤 하나의 문장을 만들고 글을 만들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추상적인 단위들을 다루는 솜씨, 그게 별로 논리적인 거거든요. 결합하고 분리시키고 뭐 이 동사는 이 주어랑 안 어울리고 뭐 물격 주어를 쓰면 안 되고 뭐 이런 분석들을 하잖아요. 그게 바로 논리들을 개발시키는, 이게 좀 긍정적인 측면이 한데, 또 하나 이제 개인은 저 공동체 문화와 대비되는 거죠. 개인이 책을 읽을 때 혼자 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제 뒤에 이제 파이드로스 얘기도 하겠습니다만, 선생이 누가 옆에서 가르쳐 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일일이. 그러니까 책을 읽고 문제를 풀 때 자기 혼자 해결하는 수밖에 없어요. 물론 옆에 선생도 있고 뭐 학교도 다니고 그러면 당연히 선생도 있지만 늘 붙어 다니지 않죠. 옛날처럼 공동체 문화처럼. 주로 도서관에 책 보는 시간이 더 많고, 그래서 개인이 강조되고, 문자는 펼쳐져 있잖아요. 책 위에. 공간적이에요. 사유도 공간적으로 사유하고, 어, 어, 구술문화 시대는 시간적으로 사유하고, 뭔가 흐름 속에서 패턴을 이해하고. 자, 요런 얘기들이 어디 나오냐면 구술문화 문자문화라는 책, 월터 옹이라는 사람 책이 나옵니다만, 월터 옹이 구술문화 문자문화를 연구, 최초로 연구하고 집대성한 사람이 아니고 그 연구의 역사를 나름대로 자기 관점에서 이렇게 꿰뚫어 본 사람입니다. 월터 옹, 유명한 책이죠. 자, 이제 소크라테스가 왜 글을 쓰지 않았는지 얘기를 좀 더, 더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또 제목은 이제 사 대 성인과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이라고 잡아봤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뭐 들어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석가모니. 이게 이제 세계 사 대 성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근데 이거 먼저 구체적으로 따져보면 요 네 명을 꼽은 거는 일본 사람이 꼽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공자 동양 사람, 소크라테스 서양 사람, 예수 서양 사람, 석가모니 동양 사람. 이 대 이로 딱 균형을 맞춰준 거예요. 그래서 일본이 십구 세기에 서양의 어떤 문화의 열등감에 쩔어 있을 때 우리도 그들 못지않은 문화를 갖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균형을 맞춰줘서 이런 사대 성인이라는 어떤 조합을 만들어냈다. 이런 거 잘해요, 일본 사람들이. 뭐 세계 팔 대 불가사의 뭐 이런 거 다 주로 일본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비슷하게 한 사람도 있어. 야스퍼스 같은 이제 그 독일의 철학자가 축의 시대라고 해서 인류의 어떤 역사에서 어떤 정신적 변화가 크게 일어난 시대를 축의 시대라고 하는데, 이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석가모니 다 그 축의 시대의 성인들이라고 이제 봅니다. 또 하나의 특징이 우리의 구술문화, 문자문화 이게 바로 앞에서 했습니다만 구술문자 시대의 현자들이라는 거죠. 뭐 현자라고 하고 성인이라고 할 텐데, 어, 공자도, 공자도 글이 있었던 시대 사람이에요. 그리고 소크라테스도 당연히 글, 글을 알았고, 예수는 글을 몰랐을 가능성이 커요. 어, 가난했기 때문에. 문자는 당연히 있었고, 그때, 그때 이제 그 그리스 문자도 쓰고, 뭐 거기 그 지역 문자도 있었습니다만, 석가모니도 뭐 산스크리트가 다 있었습니다만, 그리고 석가모니가 뭐 왕자였기 때문에, 석가족의 왕자였기 때문에 글을 알았겠습니다만, 의사소통이 주로 이루어지는 게 바로 입말, 예, 구술에 의해서 이루어지던 시대였고, 또 글들을 예수만 빼놓고는 다 글들을 알았겠습니다만 글을 썼다는 적극적인 기록이 없어요. 소크라테스, 이 주제 자체가 이제 소크라테스가 왜 책을 안 남겼느냐니까, 소크라테스 당연히 안 썼고, 예수는 글을 몰랐을 가능성이 크고, 석가모니도 불경으로 알고 있는 무슨 화엄경이니 뭐 법화경이니 뭐 이런 금강경이니 이런 거는 석가모니가 죽고 나서 제자들이 모여서 우리 선생님이 무슨 얘기 하셨더라? 서로의 기억을 모아서 책으로 만든 겁니다. 석가모니가 쓴 게 아니에요. 공자의 공자라는 책이 있죠. 그것도 제자들이 모여서 쓴 책이에요. 공자가 한 얘기라고 하면서 예수가 쓴 사도행전 뭐 이런 것도 다 예수의 제자들이 쓴 거죠. 공자가 책을 썼다라는 얘기는 춘추가 공자 작품이라는 얘기도 있고 아니라는 얘기도 있고, 어, 어, 주역, 주역의 뭐 십익, 주역 해석서 같은 건데 그걸 공자가 썼다는 설도 있고 안 썼다는 설도 있고 해서 불분명한 정도. 그러면 이제 문제는 소크라테스뿐만 아니라 왜 이 사대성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책을 안 썼을까라는 문제로 넘어갑니다.
자, 구술시대의 대화와 철학함이라는 주제로. 그러니까 구술시대에서 또 연설은 있었어요. 연설. 근데 우리 이제 플라톤 책 보면 소피스트 같은 경우 소크라테스랑 소피스트랑 대화할 때 소크라테스가 너무 길게 연설적으로 얘기하지 마라. 나는 머리가 나빠서 까먹는다. 단답식으로 해라. 뭐 그러는데 말을 안 듣거든요. 이 소피스트는 말을 길게 하는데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음, 고대 아테네에 와서 민주주의 시대에 대중들을 설득하고 선동하는 말을 잘하는 기술을 가르친다고 하면서 고액의 보수를 받던 사람들이니까 연설술을 뽐내려고 하거든요. 근데 구술시대 연설이라는 것은 말에 의해서 대중들을, 다수를 동시에 한꺼번에 같이 설득하는 능력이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을 동시에 대규모로 설득을 하려다 보니까 중요한 요소들이 여기 파토스, 에토스, 로고스라는 말을 써놨는데, 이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수사학이라는 책에서 중요하게 생각한 삼, 연설의 삼 요소로 꼽은 거예요. 파토스는 감정. 대중들을 설득하려면 아무래도 이성보다는 감성이 접근하기 좋죠. 그리고 에토스는 말하는 사람의 성품과 성향입니다. 그러니까 신뢰감을 줘야 돼요. 아, 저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이다라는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액션, 뭐 어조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 거겠고, 로고스는 이제 어, 뭐 말하자면 이제 논리적인 것, 뭐 이런 거죠. 뭐 이게 이제 법정 연설 같은 데서 하면 뭐 조사를 하고 신문을 하고 뭐 이런 이제 절차들을 잘 지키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로고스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연설에 저 삼 요소가 있는데 반해서 소크라테스의 대화술이라고 하는 거는 일 대일로 만나서 어떤 주제를 놓고 상대방의 의견을 듣고 그 의견이 맞는지 틀리는지 검토를 하고 뭐 이러는 게 소크라테스 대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상대의 무지를 자각하게 하고 설득하게 하고 어떻게 살 것인지를 설득하게 하고 그런 방식의 소크라테스의 대화술이어서 이 연설과 대화가 대비된다는 측면. 그리고 이제 뒤에 얘기를 하면서 이제 까먹지 않아야 될 텐데, 어, 파이드로스라는 책이 있어요. 예, 플라톤의 작품인데, 플라톤의 작품에 파이드로스라는 작품에 보면 문자를 비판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예, 스테파노스로 이칠사 씨 오에서 이칠오 비 이 행까지인데 그 뒤에도 조금 더 부가 설명들이 더 나옵니다. 여기 이제 신화적인 얘기를 해요. 어, 이집트에 있던 테우트라는 어떤 신이 문자를 발명합니다. 그리고서는 이제 그걸 가지고 그 지역을 다스리던 타무스라는 왕에게 갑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발견했는데 이 문자라는 건, 어, 기억을 돕고 그 다음에 그럼으로써 우리를 지혜롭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약과 같은 것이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근데 이 타무스라는 사람이, 어, 그걸 보면서 비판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어, 좋은 점이 뭐고 나쁜 점이 뭘지. 이거는 정확히 말하면 기억을 잘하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전에 기억했던 것을 다시 이 문자를 보면서 다시 떠올릴 수 있게 해주는 거다. 기억을 환기시켜주는 약이다. 근데 그렇지만 반대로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전화번호 외우는 게 몇 개 있어요? 핸드폰에 다 있으니까 전화번호 안 외우잖아요. 본인 전화번호 정도만 외우잖아. 옛날에는 수십 개씩 외우고 다녔거든요, 사람들이. 종이에다 적기도 했지만 수십 개씩 외우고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에 의존하게 되면 기억력 자체가 떨어진다. 디지털 치매 뭐 이런 거. 그런 얘기를 벌써 문자, 문자를 갖고서 한 거죠. 기억력을 감퇴시키고 상기 능력을 약화시킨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기억해놨던 것을 다시 떠올리는 거야 되는데 그냥 스스로 떠올리지 않고 써놓은 걸 보고 떠올리다 보니까 그 리, reminding하는 그 능력을 약화시킨다. 그래서 어, 문자를 읽으면 마치 그걸 내가 이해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책으로 돼 있는 거니까 많이 읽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읽으면서 내가 똑똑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그걸 외워서 계속 반복하고 그러면서 이해도가 깊어지는 과정이 없어지는 거죠. 언제든지 다시 책을 꺼내서 읽어볼 수 있으니까 더 새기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또 한편 그거는 늘 똑같은 얘기만 해. 책으로 써놓으면 바뀌지 않잖아요. 근데 옆에 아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이렇게도 가르쳐주고, 잘 못 알아들으면 좀 잘, 방법을 달리 이렇게도 가르쳐주고, 모르면 물어보고, 그러면 모르면 가르쳐주고, 이런 쌍방교통의 과정이 있는데 문자는 일방교통이란 말이죠. 그래서 지혜롭게 보이게 할 뿐이지 그냥 헛똑똑이를 만드는 거다라는 비판을 어, 플라톤이 합니다. 그게 이게 어떤 것 연결되면 연설과 연결돼요. 그러니까 어, 당시에 이제 문자 문화 시대에 문자가 있으니까 연설을 할 때 그 전통적인 연설의 방식은 즉흥적인 연설입니다. 아까 문자 문화 얘기할 듯이. 그러니까 이건 즉흥이라는 것은 뭐 되는 대로 한다는 뜻이 아니라 평소에 계속 연습하고 훈련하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들을 어떤 순간이 닥치면 그 순간에 자신이 기억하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총동원해서 이야기를 짜는 거죠. 상황과 맞게. 그 청중대 반응에 따라서 또는 대화 상대자의 어떤 음, 응답에 따라서 써진 대로 읽는 게 아니라 그 상대의 어떤 영혼의 상태, 어, 아는지 모르는지, 나를 속이려고 하는지 여기에 맞춰서 임기응변을 그때그때 하는 건데 이걸 진짜 아는 거라고 생각한 겁니다. 고대인들은. 써 있는 거 읽은 거는 그건 그냥 헛똑똑이, 앵무새 같은 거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이 구술시대 연설은 진, 파이드로스에도 나오는 얘기입니다만 즉흥연설이 최고, 그의 지혜를 제대로 보여주는 즉, 그러니까 즉흥연설인데 문자를 써서 그걸 읽는 거는 이건 가짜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래서 대비가 되는 거고, 대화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연설이 되는 거죠. 즉흥연설.
예, 이 정도 얘기를 하면 우리가 어, 고전을 읽으면서 특히 플라톤을 읽으면서 이와 관련된 주제들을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